검사입니다. 임은정 참고인께서 쓴 페이스북을 보니까 부산지검 귀족검사 사건은 울분에 찬 내부자들이 언론의 귀띔에서 기사가 되었다고 써 있습니다.
네.
여기서 말하는 울분에 찬 내부자는 검사를 말하는 것이죠.
뭐 검사들도 있고 수사관 실무관들도 있고 그 사건 자체가 부산지검에서 다 알고 있는데 조용히 넘어가려고 하니까 전국의 직원들이 다 소문을 내버린 사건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내부 개혁을 강하게 주장하는 검사 수사관들이 많다는 이야기죠.
울분을 느끼는 사람이 많을 수밖에 없죠.
네. 하나 여쭤보겠습니다. 사문서 위조 의혹을 받고 있는 조국 장관 가족은 대검 특수부를 총동원해서 37일간 70곳 이상의 압수수색 영장을 집행하는데 대대적으로 지금 수사를 펼치고 있잖아요. 반면에 공문서를 위조한 검사는 기소조차 되지 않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임은정 참고인께서 검찰개혁이 필요하신 이유가 바로 이런 점 때문인 거죠.
그런 식의 선택적 수사와 선택적 정의는 사법 정의를 왜곡시키거든요.
네.
그러니까 검찰총장님께서 그러니까 검찰의 사건이 접수되는 걸 보고 이거는 파서 죽여버려야겠다라고 생각하면 수사해서 파서 죽여버리면 되는 거고, 이 사건은 덮어야겠다고 하면 형사 1부의 사건 배당해서 제가 고발한 사건처럼, 그리고 이완구 전 총리님께서도 문무일 총장님 등을 성완종 리스트 때문에 고발하셨는데 고발인 조사해달라고 그렇게 했는데 1년 3개월 동안 방치되다가 각하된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렇게 검찰에서 자기 사건 파지 않겠다고 결심하면 수사를 안 하고 수사를 안 해서 증거가 없어서 불기소 수사되는 사건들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네, 우리 참고인 그 경험에 비춰볼 때 일반적인 사문서 위조 사건의 경우 검사 구형과 법원의 최종 판결은 한 어느 정도 수준으로 나오나요?
벌금, 대부분 벌금이고 뭐 경우에 따라서 기소유예도 있고,
그런데 특수부가 동원되고 37일간의 대대적인 수사, 압수수색 영장 70여 건, 이거는 좀 너무 과도하다는 의견이죠.
그 사건 자체를 특수부에 배당한 것 자체가 정상적이지는 않죠.
네. 네. 네, 우리 잠시만 계시고 우리 경찰청장님, 그 임은정 참고인이 고발한 검찰 간부 4명에 대한 수사를 위해 경찰은 부산지검 압수수색을 청구했는데 불청구된 거죠?
네. 네.
네네. 그 경찰이 검찰청에 대한 압수수색 영장을 신청할 정도면 경찰에서도 검사의 공문서 위조가 심각한 범죄 행위라고 판단했기 때문에 가능했던 거죠?
네. 그리고 뭐 자료가 임의적으로 협조가 안 되니까 압수수색 방법밖에 없는 사안입니다.
네네. 검찰이 압수수색을 거부했는데 이렇게 되면 경찰의 정상적인 수사 불가능하죠?
네, 사실은 그렇습니다.
거부된 영장 다시 청구할 계획이 있습니까?
네, 그래서 저희가 고발인에 대해서 2차 조사도 했고, 뭐 자료를 확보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데 걱정이요. 늘 그 경찰에서 영장 청구를 해서 불청구를 하게 되면 타이밍을 다 잊는 거예요.
네.
그 안에 저 증거 다 은폐하고 뭐 이러면서 모든 증거물 확보가 어렵다는 거죠. 지금 이렇게 지연되고 나서 저 압수수색하면 뭐 성과가 있겠습니까?
네, 뭐 그러한 그로 인해서 수사가 제대로 안 된 사안들이 뭐 여러 가지 있습니다.
예전에 우병우도 그랬고 뭐 여러 차례 있지 않습니까?
예,
김학의도 그렇고요.
예, 그렇습니다.
다시 임은정 참고인께 질의하겠습니다. 평소 활발한 SNS 활동 잘 보고 있는데요. 검경권 수사권 조정에 대한 임은정 참고인에 대해서 질의 좀 하겠습니다. 지난 2월 칼럼을 통해서 정권은 유한하나 검찰은 영원하고 끈끈한 선후배로 이어진 검찰은 밖으로 칼을 겨눌 뿐 내부의 곪은 부위를 도려낼 생각이 전혀 없다고 했는데요. 여기에서 내부의 곪은 부위, 뭐 김학의, 우병우, 김영준, 김광준 같은 전 비리검사를 지칭하는 것이죠. 김학의 전 차관의 면죄부를 준 검사들 혹시 아직도 검찰에 남아 있습니까?
그때 부장 이상 분들은 제가 이름 들어서 1차 수사 무혐의 하셨던 분은 여검사 성희롱 문제로 경고도 받으시고 있다가 얼마 전에 그만두셨고, 그 2차 수사 무혐의 하셨던 분은 여검사 성희롱 문제로 해임되셔서 두 분이 공교롭게도 개업장이 같이 같은 날 저한테 와서 제가 좀 웃었습니다만, 예.
네네네. 문제, 네, 네. <laughs> 네. 9월 20일에는 조국 장관 부인에 대한 수사를 아마 생각하시고 쓴 글 같으신데요. 이번 수사는 사냥처럼 시작된 것이다. 검찰개혁의 동력이 될 거라고 하셨어요. 그런데 정말 며칠이 지나지 않아서 서초동 검찰청 앞에 대규모 촛불이 켜졌습니다. 수십만 수백만 개의 촛불은 실제로 검찰개혁의 큰 동력이 됐는데요. 대규모 촛불 예견하셨습니까?
그 예견을 하지는 못했어요. 제가 뭐 울산에 있으니까 뭐 그 한 이번에 통상 얼마 왔는지 모르겠고 한 수천 명 오겠지라고 했는데 많이 와서 중앙지검에 있는 동료들도 조금 놀랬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이같이 대규모 촛불이 되면 검찰 수뇌부 영향을 미치나요?
지금 상황은 사활이 걸려있고 지금 치킨 게임화 되고 있는 중이라서요. 그렇게 아직 뭐 이 정도 가지고는 뭐 제 예상은 그렇습니다.
촛불에 눈 깜짝 안 해요? 까딱 안 한다. 네.
예.
마지막으로 지난 9월 10일 페이스북에 검찰공화국은 수사권을 공격수단으로 삼고 수사지휘권과 수사종결권은 방어수단으로 삼는 난공불락의 요새인 것이 현실이다. 저는 이 문제를 검찰개혁의 핵심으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수사지휘권, 수사종결권 문제에 대해서 국민들께 조금 쉽게 설명해 주세요.
수사 지휘권이야 뭐 그러니까 엄정하게 수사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인 건 맞습니다만 그건 압력이 없을 때 얘기고요. 검찰에서 제가 그 부당한지 항명파동이 있었고 윤석열 총장님께서도 그때 국정원 댓글 수사 때문에 항명파동이 일어난 거지 않습니까? 제가 검찰에서 안에서 보았을 때 법무부 검찰에서 공식적으로 주장했는데 상명하복이 그 민주적 정당성의 가장 근본인 것처럼 주장하며 상급자가 지시한 것의 정당성에 대해서 원칙적으로 하급자가 판단해서는 안 된다는 주장을 제 징계 취소 소송했거든요. 근데 위법하거나 부당한 지시를 한 사람이 내가 위법하고 부당한 지시를 했다고 인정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게 정관 예우가 없다라고 아직까지 단정하기는 어려운 상황이고 사법농단에서도 보았다시피 어떤 청탁이나 친분의 말을 하게 되면 판단에서 왜곡되는 건 불가피한 거거든요. 근데 아직 뭐 전관예우나 이런 것의 조직 문화가 아직도 그대로 좀 잔존하고 있는 영향이 미친 상황에서는 이것이 사법 정의가 자꾸 돈이나 권력에 의해서 왜곡되는 부분이 있어서 수사지휘권이 엄정하게 행사되고 같이 협력관계로서 이렇게 보완하고 이렇게 되면 좋은데 그것이 찍어 누르면서 수사를 못하게 하는 것의 부작용이 적지는 않아서 조금 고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김영은님 수고하셨습니다.
임은정 참고인, 예, 자리해 주십시오. 예, 사실 저는 임은정 참고인 본인 의지하고 관계없이 국감장에 출석하지 못하실 줄 알았습니다. 원래 이제 제가 알고 있던 검사 윤리강령상으로는 소속 기관장 승인을 받아야 한다고 알고 있었는데 우리 이제 뭐 공교롭게도 조국 법무장관 임기 개시 직후인 지난 9월 14일부터 신고사항으로 바뀌었더라고요.
뭐 뿐만 아니라 국회에서 부른다면 당연히 증인으로 출석하는 것이 공무원의 의무 아니겠습니까?
예, 예. 예, 만약 승인 받아야 했다면 오늘 출석 가능했을까요?
아니, 그러니까 증인 소환이었기 때문에 제가 불출석 사유가 없다면 가야 되는 거라서요.
예, 참고인이었어도 예,
예, 참고인, 아니, 그래도 그러니까 공무원으로서 부르면 당연히 국회에서 부르는 거라면 가야 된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예, 우리 임은정 참고인께서는 워낙 원칙적으로 판단을 하시지만 또 조직은 때로는 그렇지 않을 때가 있어 제가 염려를 한번 해봤던 겁니다. 참고인께서는 현직 검사로 있으면서 꾸준히 검찰의 잘못된 관행에 대해서 끊임없이 지적을 하고 본인의 불이익을 감수하면서까지도 국민께 알리고 바로잡으려는 노력을 해오신 것 경의를 표합니다. 검찰의 제 식구 감싸기 행태, 뭐 수사권한 오남용이라든지 등등 인사 시스템에 대해서도 문제를 제기하신 적이 있는데요. 참고인은 검찰 부조리가 극명하게 드러난 몇몇 사건을 어떤 것은 검찰에 고발하게 됐고요. 경찰에 고발한 건도 있습니다. 검찰에 고발했던 건이 2015년 후배 여검사 강제추행한 진모 전 검사에 대해서 조직적 비호가 있었다면서 김진태 전 검찰총장 등을 고발하신 사건이고요. 그런데 뭐 1년 넘도록 중앙지검 사건 진척 없지요.
네, 전혀 없습니다.
예, 그리고 경찰에 고발한 사건, 얼마 전에 고발인 조사도 받은 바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4월 19일 2016년도 부산지검 기조검사의 공문서 위조 은폐 사건 관련해서 김수남 전 검찰총장 등을 고발하신 게 있죠.
네.
경찰에 고발했을 때는 어찌 진행이 좀 되던가요?
기본에 경찰에서는 수사 의지는 있습니다만 법무부와 대검과 부산지검에서 이미 수사 자료 제출을 거부했기 때문에 경찰청에서 부득이 압수수색 영장을 청구했고요. 중앙형사상부에서 검사의 공문서 위조 사건을 형사 입건할 정도의 중징계 사건이 아니란 황당한 이유로 영장을 기각하는 바람에 지금 수사가 지금 사실상 중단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예, 그러면은 검찰의 제19 감싸기 사건이라고 생각해서 경찰에 고발했음에도 불구하고 자료 제출 요구에 대한 검찰의 거부, 그리고 또 사실상 영장 청구에 대해서 검찰이 수사지휘를 하고 최종 결정을 하기 때문에 어떤 진척도 없는 상황이네요.
그렇습니다.
예, 제가 볼 때는 이거 제 판단입니다만은 일전에 권력이 굴종하던 정치 검찰에서 이제는 또 다른 정치 권력이 되어가는 검찰의 모습을 보면서 방금 우리가 지적했던 몇몇 사건의 사례를 보더라도 수사권이 조정돼서 국민 중심의 수사 권력이 분산될 필요가 있고 재확인할 필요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은 이제 진척이 쉽지 않습니다. 물론 국회 탓도 있겠지만요. 참고인 이 시점에서 본인이 경험한 두 사건을 조금 미루어서 얘기해 주셔도 좋고요. 그러니까 근거를 들면서 얘기해 주셔도 좋고, 이런 수사권 조정에 대한 이 사건들의 경험을 통해서 느끼는 본인의 견해를 한번 말씀 주시겠어요?
제가 좀 전에 제 자리가 공교롭게도 이재민 기획관님 옆이라서 김학의 전 차관 사건을 수사하시면서 많은 피해를 보셨지 않습니까? 곽상도 민정수석이나 이중희 민정비서관도 제가 두 분 다 같이 근무하신 적이 있어서 경험이 있고 어차피 검찰 출신이시고 이런저런 경험이 많으신데 검찰권이 기본적으로 좋은 검사들, 열심히 하는 검사들도 있지만 전체적으로 거대한 권력에 부합해서 영합하여 검찰권을 오남용하기도 하고 경우에 따라서 수사권을 검찰공화국을 사수하는데 방어권으로 쓰기도 하는 이런 오남용 사태가 너무 많아서 국민들의 분노가 지금 폭발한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여기 계신 분 중에 어떤 분들은 사법농단, 아니, 그 국정농단 수사를 통하여서 검찰권의 오남용을 개탄하신 분도 많고요. 법원의 경우에는 사법농단 수사를 통해서 검찰 수사 정말 문제가 있다는 것에 대해서 많은 공감을 하셨고요. 지금 조국 장관님 관련해서도 좀 많은 분들이 고민하시고 있고, 심지어는 김학의 안태근 전 검찰국장의 수사를 보면서 검찰 내부에서 수사권 남용이다, 기소권 남용이라면서 개탄하시는 의견이 있는데 각자 많은 생각을 가지신 분들이 비슷한 결론을 갖다가 최근 가지고 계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국민들의 공감대가 있었을 때 검찰공화국을 사수하는데 검찰권 오남용하는 사람들에 대한 마땅한 문책이 있었으면 좋겠고요. 그다음에 법령 개정 등과 내부 조직 문화 등에 대해서 좀 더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시고 힘을 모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3번 더 드립니다.
예, 상명하복이 사실상 효율성을 위해서 필요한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검사 동일체의 원칙이라는 것이 또 수사의 균질성을 위해서 때로는 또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국민의 입장에서 사용이, 그러니까 올바르게 국민을 위한다는 기준에서 활용이 된다면요. 그렇지만 사실상 이런 것들이 조직 문화를 경직시키는 방식으로 활용되어 온 적이 많습니다.
특히 본인의 경험에 유추해 봤을 때 어떤 부분들이 검찰 스스로를 돌아보지 못하게 만들고 이렇게 은폐하게 만들었는지 이야기하고 싶은 부분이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그때 현장에서 느꼈던 사람 부분은 검사들의 공포였어요. 그 지휘권자, 인사권자의 지시와 명령에 따라서 각자 이것이 옳은 지시인가 아닌가에 대한 생각은 정지되고 그 상급자의 의사를 관철시키는데 전력 질주하는 문제를 그때 온 국민들이 그 피해를 보셨고 저도 그 안에서 그걸 보았는데 예컨대 제 그 과거사 재심 사건의 무죄 구형을 할 때 검사가 도대체 무죄 구형을 할 수 있느냐에 대해서 또 원론적인 의문 제기부터 시작해서 많은 논란이 있었을 때 예, 그때 검사들이 저를 다 비난하고 제가 틀렸다라고 했는데 지금 검찰 과거사 관련돼서 재심 매뉴얼이 생기면서 지금 당연히 무죄라기 때문에 무죄 구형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문을 걸어 잠그고 결국 무죄 구형을 하셨죠. 개선이 됐습니다.
예, 그리고 뿐만 아니라 저한테 그때 무죄 구형해야 된다고 했던 공안부 검사가 과거사 재심 매뉴얼 만든 작업 참여해서 무죄 구형하라고 지시하다를 하는 거 보면서 좀 많이 어이가 없었는데요.
예.
검사는 오로지 법과 원칙에 따라서 생각해야 되고 법을 실현하고 관철하는 전력을 집중해야 되는데 상급자의 명령을 실천하고 관철시킨 데 질주하였기 때문에 검찰 공화국이 되었고 검찰 권의 오남용에 대해서 모든 피해를 국민들이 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국민 여러분들께 제발 좀 검찰 공화국의 폭주를 막아주십시오.
예, 검찰 내부 조직에서도 그런 상명하복의 시스템이 그렇게 억압적으로 작용하기도 하는데 특히 별도의 기관인 경찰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사실상 우리 국민들은 상급기관과 하급기관이라는 인식이 있을 정도의 그런 차별적인 어떤 수사 상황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권력의 불균형적인 여러 상황들이 결국은 국민에게 불이익으로 돌아갈 것 같은데요. 그 부분에 대한 인식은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그러니까 제가 예컨대 이번에 경찰청의 수사 고발장을 낼 때도 원칙적으로 그리고 검찰청에 고발장을 냈는데 1년 4개월을 넘도록 뭉개고 있지 않습니까? 그 성폭력 사건을 수사와 징계 없이 처벌 없이 했던 것이 명백한 직무유기인데 뭉개고 있는 상황이라서 부득이 경찰청을 현직 검사임에도 불구하고 두들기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됐는데 법무부와 대검과 부산지검에서 임의로 수사에 협조해야 될 수사기관인데도 불구하고 다른 수사기관의 협조에 불응을 하고 압수수색 영장 신청에 대해서는 지금 사문서 위조 그 자소서 한 줄 한 줄 열심히 압수수색해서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한 중대범죄를 검사가 공문서를 위조했는데 그게 경징계 사건이고 형사입건 대상도 아니라면서 기각하고 있는 이 이중잣대는 또 검찰이 얼마나 수사지휘권을 갖다가 조직이 보호하는데 이용하고 있는가에 대한 극명한 사례라고 생각해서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계속적인 관심과 비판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 질문을 할 것 같아서 제가 마음이 되게 아팠는데 저는 검사입니다. 그래서 공수처 같은 경우에는 저는 정말 절박하고 왜냐하면 제가 고발한 사건들 공소시효가 오늘도 지나고 있어요. 내년 4월에 김진태 총장, 전 총장님 등등에 대한 공소시효가 다 지날 상황이라서 전 공수처 도입은 좀 하루빨리 했으면 좋겠다는 절박함을 가지고 있고 수사지휘권 관련돼서는 법안들이 있는 걸 저 보긴 봤는데 현직 검사다 보니 저도 아프거든요. 그래 아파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우리 검찰이 지은 업보가 열심히 한 것도 잘한 것도 많지만 업보도 너무 많아서 제가 아는 것들 국민들이 다 안다면 검찰이 없어져도 검찰이 할 말이 없을 만큼 좀 안에서 내부 돌아가는 것들이 좀 난장판이 많아서 우리 죄가 많아서 국민들께서 이제 더 이상 너희들 믿지 못하겠다라고 회수해 간다면 마땅히 우리는 내놓아야 될 수밖에 없고요. 우리가 열심히 하면 다시 국민들이 아, 너희들 열심히 하는 거라고 우리 믿을 만하다고 준다면 기꺼이 받을 수 있는 그런 거밖에 안 되는 거니까 회수하신다면 당연히 회수되어야겠죠. 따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